제 앞에 Air two Ultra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키보드 테마를 어떻게 변경하고 사용자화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키보드를 실행하고 상단에 있는 색상 팔레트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 그런 다음 여러분에게 딱 맞는 테마를 클릭하여 선택하세요. 이 스위처 덕분에 키보드를 관리하고 적용 버튼을 누르세요. 사용자화 하려면 같은 설정으로 돌아가되 이번에는 내 팀 아래에 있는 이 플러스를 사용하세요. 이제 새 키보드 배경으로 적용할 사진을 탭하세요. 크기를 조정하려면 끌어서 이동하고 다음을 누르세요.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스와이프하여 밝기를 조정하세요. 완료를 누르세요. 키보드를 관리하고 적용을 선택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.